영스타와 함께하는 무작정 따라하기.
미국 주식 불확실한 시대에 애플이 더욱더 빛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그 많이 말하고 하더라도 의구심을 갖는 시청자들이 워낙 많아요.
네.
아, 물론 주식은 제일 싸게 사는 게 좋죠.
음.
그렇지만 싸게 사는 것보다는 한 주부터 시작하는 게 좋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아이폰 사용자라면 단 한 주부터 시작하는 것이 언제라도 오늘 밤부터라도 시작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으로.
아, 저도 아이폰 사용자긴 한데요.
네네.
아직 애플 주식이 없어요.
<laughs>
아, 살짝 반성하면서 <laughs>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은 어떤 내용들 준비해 주셨어요?
자, 그럼 그런 거는 약간 더 우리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 그런 걸 좀 준비해 봤는데요. 어, 장기적으로 얼마나 애플이 꾸준하게 전 세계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끌어왔는지 몇 가지 그림으로 좀 소개해 드리면, 아주 이천오 년 이후에요. 현재까지 전부 오늘 보여드리는 건 분기별로 그림인데요. 분기별 매출이 얼마나 꾸준하게 늘어나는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보시면 이게, 어, 중간중간에 위로 탁탁, 어, 사 분기에 한 번씩 뛰잖아요.
어, 네.
이거는 아시겠지만 겨울 시즌이죠. 겨울 시즌 우리를 보면 구월 달에 항상 신제품이 나오니까 시월, 십일월, 십일월 이때 많이 팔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분기적 효과, 계절적 효과가 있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어떤 추세적으로 보면 계속해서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이 되겠고, 애플의 이번에도 마찬가지지만 거의 절반 가까이가 애플의 매출은 아이폰에서 나오거든요. 그만큼 아이폰에 대한 시장의 점유, 어, 시장의 지배력 이런 게 엄청 확고한 건데요. 이번 보여드린 것은 아이폰만의 매출입니다.
네.
아이폰만의 매출이 이천팔 년부터 지금까지의 분위기인데, 이것도 역시 똑같은 형식으로 이러는 건데 꾸준, 네, 꾸준하게 계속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아이폰의 매출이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거의 비슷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에 보여드릴 건 아이패드인데요. 아이패드는 실제로 보면 처음에만큼은 그만큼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요즘 아이폰, 아이폰이나 스마트폰, 특히 갤럭시 이런 것들이 다 화면이 커졌잖아요. 요즘 뭐 폴드하고 더 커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필요성이 별로 좀 적어진 것 같아요.
아, 별 차이가 없어서 그런 거죠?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가 다 나왔고, 서피스도 상당히 많이들 특히 서양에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어, 네, 저 서피스 사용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서피스랑 또 하고 보면 서피스 오히려 또 편할 수도 있거든요. 그, 그 피씨를 쓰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서 예전만큼은 아니에요. 다만 그래도 꾸준함은 보여주고 있게 보여주겠고요. 요즘 들어서 가장 핫하다는 것 자체는 역시 웨어러블이라고 우리 얘기하는 거죠.
애플워치 이런 것들요?
네, 애플 워치도 그렇고 에어팟 시리즈 이런 것들이 그렇죠.
아하.
그래서 올해 이제 에어팟 그 프로의 그 삼 세대 버전이 나온다 그러는데 아마 벌써부터 엄청나고, 아마 요번, 어, 제 경험으로 보면 요번에 연말 쇼핑 시즌, 특히 블랙 프라이데이 때 서, 그, 그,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보면 아마 제일 많이 팔리는 것 중에 하나일 겁니다. 품목으로 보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많이 지금 커지고 있다는 거죠. 그 기기가 wearable home and 액세서리 시장인데 그것도 여전히 꾸준히 늘어나고 있어요. 또 하나가 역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올 이번 분기 실적에서 가장 성장률이 높았던 것은 서비스 시장입니다. 서비스 시장.
서비스 시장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디바이스만 파는 것이 아니라 디바이스만 팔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 이제 우리를 보면 구독으로 들어가는 거죠. 전 세계 지금 이 아이오에스라고 그러잖아요. 아이오에스 기기가 지금 활성화된 게 지금 이십이억 대 정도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이십억 대가 지금 넘어요. 거기 보면 구독으로 쓰는 사람이 구독. 한 달에 일 달러 내건 오 달러 내건 십 달러 내건 육 달러 내건 하여튼 그 구독을 정기적으로 돈을 내는 사람이 팔억 육천만 명 정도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네. 아, 정말 꾸준히 돈이 들어오겠네요.
음, 네, 엄청나는 거죠.
그래프를 보니까 진짜 예쁘게 성장을 하네요.
<laughs> 이건 분기인데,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네.
아까 제품은 들쑥날쑥하잖아요.
네.
그럼 계절성이 있는데 이건 계절성이 없죠. 꾸준하게 계속 늘어나죠.
네. 그러면 이번에 이제 실적이 나왔는데 그 월가에서는 각자 다 뭐 좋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전체적인 의견은 매수 의견이고, 그 간혹가다 중립 의견도 있고, 전체적으로는 조금씩 다시 이번 실적 발표를 해서 약간씩 올라가는 그런 느낌으로 좀 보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거 몇 곳만 제가 코멘트만 말씀드리면, 유비에스는요, 목표 주가 백팔십오 달러를 유지하면서 달러 환율에 대한 우려가 분명히 있지만 이번에 기대 이상의 실적을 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아이폰 십사의 십사에 대한 것을 앞두고 팔월에도 주가가 랠리할 것이라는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는 늘 말씀드리지만 미국은 별의별 통계가 다 있거든요. 최근 십 년간만 보면 애플의 주가는 팔월에 평균 칠 퍼센트 올랐어요.
어.
월간 열두 달 중에 제일 많이 올라갔고요. 특히 팔월은 지수 대비 육백오십 비피 올랐다는 거예요. 지수 대비 풀어서 말씀드리면 육 점 오 퍼센트 포인트가 더 강했다는 거가 되겠고요.
아.
다음에 에버코어는 백팔십에서 조금 올렸어요. 오 달러를 올려놨는데요. 이거는 설치하는 아이오에스를 통한 기기가 계속해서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저도 한 두 대 있고 저희, 어, 지인도 와이프도 한 두 대 있거든요. 그 외국 갈 때 이제 두 개 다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매출 총이익 지난번에 보여드렸다시피 총 전체적으로 보면 사십이, 삼 퍼센트 이상의 매출 총이익률을 유지한 거죠. 그래서 한번 하면 그냥 돈을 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번스타인은 항상 이제 보수적인 곳인데요. 목표 주가를 백칠십 달러로 얘기하고 있고, 이들은 주가 좀 비싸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요. 그래서, 네, 그래서 실적 전망이 너무 과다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겠고요.
아, 지금 주가가요?
구월 신제품 발표 앞두고 팔월은 강할 것 같지만 향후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의 투자기는 중립입니다.
어.
그 번스타인은 상당히 유명한 곳인데, 에, 그 사코낙이라고 애플의 최고 분석가가 있는데 지금 중립 의견을 갖고 있고요. 제이피모건은 최근에 주가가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이프 헤이븐의 최고라는 거죠. 안전한 주식의 최고라고 보고 있고요.
네.
어찌됐건 글로벌 경기도 불안하고 소비가 전체적으로 위축돼 있지만 매출의 지속성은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되겠고요. 모건 스탠리도 top pick을 계속 확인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모건 스탠리 얘기는 일반, 일반 사람들에게는 소비자 하드웨어 제품, 그러니까 아이티 일반 기기랑 애플은 다른 회사라는 겁니다. 다른 회사.
애플은 그냥 하드웨어 제품을 파는 곳이 아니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애플은 다르다라는 거고, 그래서 특히 애플은 다른 모든, 어, 기업들보다 상당히 recession에서도 견딜 수 있고, 그러니까 마치 필수 소비재 같이 견딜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정말 안 좋으면 힘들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요번에 우려를 했지만 요번에 실적을 뚜껑 열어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았다는 거죠.
어.
아, 그게 핵심이 되겠고요. 특히 여기도 소위 구독자 기반의 서비스 시장, 예, 확대에 주력, 주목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제이피모건, 번스타인, 뭐 모건스탠리 다 봤는데 어, 시티그룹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좀 궁금해요.
네. 네. 근데 시티그룹은 아예 구체적으로 레포트, 풀 레포트를 냈는데 그걸 말, 잠깐 말씀드리면 앞으로 기대할 만한 것들 다섯 가지 딱 찍어놨어요. 애플에 관해서 투자자분들이나 애플에 지금 관심 있는 분들은 시티그룹이 지금 생각하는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얘네들이 다섯 가지를 기반으로 해서 목표 주가를 백칠십오에서 백팔십오로 좀 올려놨어요.
네.
첫 번째는 역시 아이폰 십사가 되겠는데요. 예정대로 구월에 출시될 것이고요. 폴더블 폰 많이 얘기, 많이 얘기하잖아요.
네.
아, 늦어도 이천이십사 년에. 이거 올해는, 올해는 가능성이 없다고 봐야 되겠죠?
아. 아이폰도 그래도 만드네요.
아, 다 만들죠. 두 번째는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비스 부분의 고성장이다 얘기하는 거죠. 말씀드렸다시피 팔억 육천만 명의 고객이 많건 적건 고대 구독을 하고 있다는 거가 되겠고요. 이런, 이런 활성화된 아이오에스 기반의 가입자가 사상 최대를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결코 줄지 않는다는 얘기죠. 얘기예요.
아.
세 번째는 신제품인데요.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소위 에이알 기반의 헤드셋, 헤드셋, 그리고 애플카 이런 것들. 시티그룹은 애플카도 늦어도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거라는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에이알 헤드셋이나 에이알, 브이알 기기, 그리고 애플카를 실적에 반영한 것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만약 이게 나오면, 이게 뭐라도 나, 특히 이제 애플카가 나오면 또 다시 한번 level up에 대한 얘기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이미 모간 스탠리에서 상당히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수치로 얘기한 적은 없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것들도 분명히 잠재력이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네 번째가 이제 중저가에서 프리미엄 스마트폰으로 이전하고 있다는 현상이, 현장, 현상이 이머징 마켓에서 뚜렷이 나타나고 있다.
아, 지금 그럼 전 세계적으로 프리미엄 시장으로 이렇게 옮겨가고 있는 거네요.
예. 다섯 번째는 역시 꾸준히 늘어나는 자사주. 그래서 최근 한 달만, 최근 일 년만 보더라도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자사주를 사버렸거든요.
네.
자사주를 사면서 결국 주, 주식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기존 주주들에는 그런 valuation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보유, 각각의 n분의 일로 나눴을 때 보유 가치가 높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애플은 정말 뭔가 믿음직한 그런 주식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 근데 제가 가장 궁금한 건 이거예요. 많은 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앞으로 얼마나 상승할 수 있을지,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지가 사실 중요하잖아요.
네. 그 이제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주린이거든요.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다는 거를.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주가랑, 주가랑요. 에스엠, 그, 그 애플의 주당 이익을 같이 그리는 거거든요. 결국 주당 이익이 올라가니까 주가는 올라가는 거가 되겠고요.
아, 같이 가네요.
예, 최근에 보면 주당 이익이 꾸준히 늘어나거나 약간 슬로우했을 때 주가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같이 가야 되는데 주가는 이익은 계속 내년 후년 올라가는데 뭐 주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그걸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divergence가 나오는 거거든요.
아.
이익이 좋아지는데 주가가 떨어져.
그거는 살 기회죠. 장기적으로 보면. 그 정도로 접근하셔야 되겠고요. 이익이 꾸준히 올라가면 주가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목표 주가는 최고가 한 이백십 달러까지 나올 거고요.
네.
최저가 지금 백오십육, 사, 오십까지 떨어지는데 하여튼 평균을 보면 지금 백팔십 달러 정도 나오네요. 백팔십 달러 정도.
백팔십 달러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 대비 한 십 퍼센트 정도 차이 있고요. 전체 애널리스트 중에 거의 대부분은 매수 의견, 매도 의견도 분명히 있겠고요. 그 정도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애플 걱정은 안 해도 된다라는 얘기가 아, 괜히 나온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저도 뭐 애플 제품들 벌써 한 세 개, 네 개 정도는 보유하고 있는 사람인데 어, 애플 주식만 없더라고요. <laughs> 내가 애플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그리고 앞으로 꾸준히 사용할 생각이다 라고 한다면 애플 주식 보유하시는 것도 어, 굉장히 좋은 선택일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오늘도 월가워즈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